나는 누구인가 아직도 이 답을 찾지 못해 헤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하지만 답을 찾았음에도 나 자신이 누구인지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홍익인간 지도자로 태어난 저희들의 역할과 의무에 대해 다시 한번 풀어주셔서 저희들이 이 땅에 온 이유가 영혼 속에 스며들 수 있도록 가르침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 모두는 연구를 해서 작품을 만들러 왔는데 단어가 주는 무게감에 시작조차 힘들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. 연구가 무엇인지, 작품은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, 어떻게 하면 저희가 저희 할 일을 해낼 수 있는지 가르침 부탁드리겠습니다.
음. 나는 누구인가 물으셨잖아요. 그죠? 나는 누구냐면 신이거든요. 근데 신이 전부 다 이 땅에 왜 내렸었냐면은 내 할 일이 있어서 온 거거든. 그럼 신이 왔을 때는 뭔가가 의무가 있어서 온 거예요. 그 의무 없이 올 수는 없는 거거든. 그러면 신들이 뭐 좀 인간들이 살아갈 때 뭐라냐면 나는 뭔가 자유를 좀 누리고 싶은 거죠. 이 완전한 좀 자유를 좀 누리고 싶어. 그럼 자유를 누리고 싶으면은 자유 속에는 뭐가 더 포함되어 있냐면 의무가 분명히 포함되어 있어요. 근데 내 자신이 누군지를 모르기 때문에 사람들이 뭔가를 갈구하면서 아, 나는 돈에서도 좀 자유롭고 싶고 시간에서도 어떤 것도 환경에서도 모든 게 전부 다 자유롭고 싶다 그래. 그럼 자유로우려면은 내가 뭔가 내 할 일을 분명히 해야 되는 거죠. 그 할 일을 하기 위해서 뭐냐면 인간은 온 거예요. 그래서 인간이 누구냐고 딱 물으면 신이 동물 육신을 받아서 내 인생을 살러 왔는데 우리는 이걸 뭐라냐면 인간이란 말을 써요. 그럼 사람들이 생각하는 뭐냐면 인간이 전부 다 동물적 육신을 가지고 먹고 사는 게 인간이 아니고 전부 다 신이 하나 왔다 이 말이죠. 그러면 이 신은 전부 다 어디서 왔냐? 대우주에는 전부 다 원소 에너지들이거든요. 이 원소 에너지들이 내가 상대 신을 잘못 함부로 대하는 바람에 내 죄업을 가지고 전부 다 이 땅에 다 내려선 거야. 그래서 현대 과학자들이 뭐라냐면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 대우주에서 뭔가 분명히 뭔가 문제가 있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빅뱅이라고 얘기했던 거죠. 우주가 전부 다 대폭발해가 전부 다 지금 지상에 다 만들어지고 은하계가 만들어진 것은 사람들은 다 알아요. 근데 빅뱅 이전에 어떤 일이 있어가지고 전부 다 이, 전부 다 이게 빅뱅이 다 일어났을까라고 아는 사람은 없는 거지. 그래서 과학자들이 항상 하는 말이 빅뱅 이전을 갖다 풀 수 있으면 이 지상에서 못 푸는 게 하나도 없다 그래요. 이게 누가 말하냐면 현대 과학자들이, 최고의 과학자들이. 그러면 빅뱅 이전에는 뭐가 있냐면 대우주에 물질 에너지하고 비물질 에너지 있었는데 이 비물질 에너지를 갖다 사람들이 지금 이름 붙인 게 신이라는 말 쓰는 거지. 그럼 물질 에너지는 바로 뭐냐면 전부 다 하나님이거든요. 근데 사람들이 저 우주에 파란 하늘을 보면서 저 우주에는 뭔가 하나님이 계시다고. 그래서 하늘님이라는 말을 쓰는 거야. 하늘에 계신 님, 또 하나밖에 없는 님, 하나밖에 없는 임을 갖다가 전부 다 하나님, 하늘님 오만 얘기를 다 쓰고 있는데 너희들은 하나님을 정확하게 모르고 있다는 거죠.
그래서 이거를 갖다 멘토가 굉장히 강조를 하는데 대우주를 했어요. 그럼 대우주를 했으면 사람들이 대우주와 소우주를 나누되, 그죠? 인간은 전부 다 소우주라면서. 그러면 소우주는 어디까지냐면은 이 지상이라는데, 즉 은하계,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는, 현미경으로도 볼 수 없는, 망원경으로도 땡길 수 없는 엄청난 먼 거리에 전부 다 지상이 있는데 이걸 전부 다 은하계라는 말을 쓰는 거죠. 지금 우리 은하가 있고 그 옆에 또 안드로메다 은하가 있는데 우리 은하 같은 은하가 이거는 제일 작은 은하고 다른 은하가 전부 다 천 배 이상 되는 은하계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. 그럼 그 안에 있는 행성과 태양은 전부 다 얼마나 크냐면 지금 우리 태양이라 하는데 전부 다 수십억 배에 달하는 태양과 행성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거야. 그럼 이걸 전부 다 뭐라 하냐면 너가 지금 눈으로 볼 수 있는 거, 망원경으로 볼 수 있는 거 바로 뭐냐면 저게 우리 은하하고 그 옆에 안드로메다밖에 못 봐요. 안드로메다는 너무 희미해가지고 한참 땡겨 전부 다 볼 수 있는 거라. 근데 빛의 속도로 수십억 광년이 가더라도 끝이 없는 전부 다 우주의 은하계가 있는데 끝이 없다는 말을 쓰는 거죠. 그러면 이 지금 소우주라는 것도 엄청나게 광활하다는 거죠. 그럼 소우주가 좀 더 뭐냐면 은하계다, 은하계. 그럼 이걸 전부 다 날 지상이라고 표현했어요. 그럼 너가 전부 다 말하는 하늘님을 지금 찾고 있는데 저 우리가 전부 다 저 푸른 하늘에 파랗게 보는 게 저게 하늘이 그 우주가, 우주가 아니에요. 지상이에요, 지상. 우주는 너무 멀어서 대우주는 보이지도 않아요. 그러니까 이 소우주를 갖다 전부 다 지상을 다 거쳐가야지만이 어마어마한 거리를 가야지만이 우리가 볼 수 있는 그 대우주가 나오는데 너무 멀다 이 말이죠. 그럼 거기에 신들이 뭐 했어요? 내 앞에 있는 신을 갖다 함부로 대하기 때문에 전부 다 빅뱅에서 전부 다 쫓겨나가지고 쫓겨나가지고 온 게 바로 뭐냐? 이 지상에 온 거예요. 그럼 지상은 전부 다 누구예요? 신들의 교육장이야. 그럼 신들의 교육장이 인간의 육신을 덮어서 가지고 왜 인간의 육신이 있어야지만이 내가 지식을 만들 수도 있고 지식을 모을 수도 있고 내가 성장 발전할 수 있으니까. 그럼 인간을 갖다 설명할 때 뭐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? 이 육신은 전부 다 내가 쓰는 도구밖에 안 되는 거고 그 안에 뭐가 있냐면 신이 전부 다 결합되어 있는 거예요. 신의 인생을 살아온 거야. 근데 내가 누군지를 모르니까 좀 더 헤매고 있는 거지. 그럼 우리가 좀 더 진화기가 있고 그 다음에 성장기가 있고 지금 활동기가 있는데 진화기 올 때는요 수십억 년 동안 왔었어요. 그럼 수십억 년 동안 좀 더 뭐 했냐면 사람들이 조금 수행하는 사람들이 찾고자 하는 게 참선하고 자선하고 저 깊은 산속의 절간에서 뭐 했냐면 전부 다 자선을 다 했던 거야. 절간에 가면 전부 다 자선 아니에요? 중국의 도파가도 전부 다 자선이다. 그럼 왜 자선을 했냐면은 내가 누군지를 전부 다 찾기 위해서요. 원효도 그렇고 지눌도 그렇고 옛날에 성자 스님도 그렇고 모든 전부 다 수행자들이 뭘 찾았냐면 내를 찾기 위해서, 참나를 찾기 위해서. 그 인도에 전부 다 사람들이 전부 다 팔 여섯 개 달린 저 신한테 전부 다 힌두교 신자한테 매달리면서 뭐 하는 거예요? 전부 다 내를 찾기 위해서, 참나를 찾기 위해서. 그 싯다르타도 내를 찾기 위해서 뭐냐, 보리수 나무 전부 다 수행을 했는데 참나는 전부 다 없다고 하니까 내가 없는 걸로 돼버리는 거예요.
내가 없는 걸로 돼버렸어. 그래서 뭐 무아라며. 이건 싯다르타가 주장한 거고, 이 무아에 대해서 다 반박을 한 게 바로 뭐냐면 저기 인도 힌두교 사상이 무아가 아니고 참나가 분명히 있다. 육신과 영혼이 뭔가 있는데 뭐라고 설명을 딱히 못하겠지만 내 자신이 있다는 거죠. 근데 내 자신이 누군지 정확히 찾았어요. 아무도 찾은 사람이 없어요. 왜 그러냐면 내를 찾으려면 마지막에 오는 거예요. 마지막에 어떤 사람이 이 땅에 내렸었냐면 일 차 대전과 이 차 대전을 거쳐가지고 모든 전부 다 전지작업, 한 그루의 고목나무를 갖다 전지작업을 아주 깔끔하게 한 다음에 이 땅에 홍익인간 지도자들이 태어나는데 이 사람들이 뭐냐면 내가 뭔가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을 정확하게 하나님이 만들어냈던 거예요. 그럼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태어난 사람, 인류의 전지작업을 다 한 다음에 전부 다 인류를 전부 다 삼십억을 만들어놓고 대한민국에 전부 다 삼천만 인구를 만들어놓고 전부 다 뭐 했냐면 이 이제 우리 선배들이 우리 저 우리 부모님 볼 때는 우리 선배들이 뭐 했냐면 이제 전부 다 아기를 전부 다 생산하기 시작했던 거예요. 그러면 삼십억 인구, 그러면 대한민국의 삼천만 명이 전부 다 뭐 했냐면 전부 다 아기를 막 생산하기 시작하는데 그때 뭐냐 베이비 붐 시대가 일어났던 거죠. 막 쏟아냈어요, 그냥은. 그때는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지붕 딱 하나 하고 전기도 잘 없었기 때문에 그냥, 그냥 부부가 눈만 맞으면 그냥 자야 돼. 이 작업을 두고 누가 했냐면 아버지가 정확하게 했어요. 왜 전기 있으면 같이 안 잘 거잖아. 하나 대낮에 서로 딴짓을 할 거니까 전부 다 전기까지 다 없애버리고 지붕 딱까지 다 없애버리고 그냥 저녁 때문에 할 일이 없어가지고 그냥 눈만 맞으면 그냥 잠을 자야 돼. 이래서 뭐냐면 이건 아버지의 철저한 작업이 다 있었다. 계산이 있었다. 멘토가 항상 하는 말은 뭐였어요? 아버지만큼 계산이 빠른 사람이 없다 했어요. 그 요것도 지금 계산이 다 들어간 거야. 그러니까는 이제 아기를 막 생산하다 보니까 전 세계가 전부 다 그렇게 돼 있어요. 왜? 전 세계도 전부 다 일 차 대전과 이 차 대전을 거쳐가지고 엄청나게 전부 다 싸그리 다 뭉개놨거든. 그럼 전 세계 전부 다 저녁에 잠을 자서 아기를 생산하는데 베이비붐 시대가 만들어진 거예요. 그럼 이때 이걸 뭐냐면 홍익 인간들을 전부 다 이 땅에 생산하는 거예요. 그럼 홍익 인간들 전부 다 이 땅에 다 생산할 때는요, 인류의 저기에 있어요. 가지가 있고 그 다음에 몸통가 있어요. 이 가지와 몸통은 뭐냐면 전부 다 홍익인간들이에요. 근데 이걸 전부 다 한 그루의 고목나무를 운영하는 주체가 있는데 이 주인공들이 바로 누구냐면 요 뿌리에 있는 해동 대한민국. 이 사람들을 뭐라 하냐면 홍익인간 지도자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. 왜 멘토가 홍익인간 지도자라는 말을 쓰느냐? 다른 사람들이 뭐 너가 왜 지도자인데? 라고 말할 수 있는데 지금 가지와 몸통이 이 인류에 있는 모든 홍익인간들이 너희들이 전부 다 육신을 덮어쓰고 이 땅에 오게 한 사람이 누구냐면 이 홍익인간 지도자들 때문이에요. 왜? 또 대우주로 들어가면 무슨 신들이 있냐면 천손들이에요. 천손들이 무슨 말이냐면 대우주에 있을 때 신들로 있을 때 전부 다 책임자 신들이에요. 지도자 신들이다 이 말이지. 그럼 지도자 신들이 상류가 삼십 퍼센트가 있었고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전부 다 우리가 이끄는 백성들이었거든. 그럼 대우주의 신들의 세계에서 뭐냐면 지도자 신들이 책임자 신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또 백성이 또 있었던 거예요. 신들이.
이 신들 전부 다 우리가 바르게 이끌어줘야 되는데 나도 잘못하고 있고 이 백성들도 전부 다 잘못한 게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 총체적인 책임은 누가 지는 거예요? 백성들이 책임을 지는 거예요? 아니면 지도자가 책임지는 거예요? 지도자가 책임을 지는 거죠. 한 나라에 임금이 있어요. 임금이 나라를 정치하는데 이 백성들을 갖다가 바르게 정치를 못해가지고 나라의 백성들이 전부 다 나라를 다 잊고 쫓겨나가지고 전부 다 뿔뿔이 다 흩어졌어요. 어떤 사람은 욕하고 어떤 사람은 욕하고 나라마다 다 이동을 해가지고 임금이 나라를 갖다가 정치를 바르게 하지 못하는 바람에 백성들이 전부 다 뿔뿔 흩어져가지고 전부 다 굉장히 어려운 인생을 살고 있다면 이 책임을 누가 지는 거예요? 임금이 다 져야 돼요. 임금이 가장 큰 책임이 있고 백성들도 나태하게 사는 책임이 분명히 있지만은 총체적인 책임은 전부 다 임금이 다 져야 되는 거예요. 그럼 지금 이 땅에 있는 지금 홍인과 지도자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? 대우주에서도 전부 다 임금 같은 신들이라. 신 중의 신이야. 위대한 신들이 전부 다 뭐냐면 인간의 육신을 다 덮쓰고 다 이 땅에 내려왔기 때문에 내가 누군지를 모르고 사니까 멘토가 내가 누군지 정확하게 가르쳐주는 거죠. 그러면은 마지막 오천 년 동안 전부 다 조상들의 혈통을 이어왔는데 이 마지막 혈통이 바로 누구냐면 지금 이 땅에서 태어난 사람들이 전부 다 마지막 혈통들이에요. 두 번 다시는 혈통이 유지가 안 돼. 마지막 혈통이기 때문에 이 오천 년 동안 또 그 너머에 모든 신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이 신들이 전부 다 뭐냐면 진화하는 발전에서 수십 년 동안 전부 다 이 땅에 홍인과 지도자들 갖다가 맞이하기 위해서 전부 다 진화를 다 했던 거야. 그래서 왜 우리가 전부 다 조상의 얼을 빛나야 되냐면 오천 년 동안 우리 신만 있는 게 아니고 이 우주에 헤매는 모든 신들까지, 모든 신들이 저 무덤에 잠자는 신들까지 전부 다 뭐 한 거예요? 전부 다 이 땅에 홍인과 지도자에 태어날 준비를 하기 전부 다 희생을 다 한 거예요. 그래서 지식도 만들고 문화도 만들고 사상과 철학도 만들고 또 사회 인프라도 만들어내면서 그렇게 전부 다 희생을 다 했던 거예요. 누구 태어나기 위해서? 이 땅에 신중의 신들이 최고의 지도자들이 홍인간들이 이 땅에 태어나기 때문에 이 사람을 전부 다 맞이하기 위해서 전부 다 이 사람이 지식을 갖추고 성장하기 위해서 모든 신들이 전부 다 수십만 년 동안 전부 다, 다 희생을 했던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전부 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이 지구촌에 있는 인류에 있는 모든 지식과 문화가 전부 다 대한민국에 다 흘러 들어왔어요. 하나님 전부 다 안 배거든. 다 들어와가지고 우리는 뭐 했냐면 그냥 성장한 게 아니에요. 옛날에는 전부 다 세계가 전부 다 모르도 전부 다 이 우물 속에 다 가다 놓고 이 해동 대한민국 뿌리에 전부 다 아무도 침범하지 못하고 전부 다 가다 놓고 전부 다 성장을 다 시켰는데 왜? 너무 똑똑하니까. 너무 잘난 신들이 최고 신들이 내려섰잖아요. 이 신들이 뭐냐면 고개를 바짝 드는 순간 세계가 지판이 흔들려. 그래서 전부 다 좀 눌러가면서 전부 다, 다 성장을 다 시켰는데 이제는 성장기 때 칠십 년 동안 뭐 했냐면요. 인류에는 모든 지식과 문화를 다 들어오게끔 만들어가지고 이걸 전부 다 먹으면서 성장하도록 만들었어요. 그럼 진화기 때는 전부 다 수십억 년 동안 그래가지고 그렇게 많은 신들이 전부 다 윤회하면서 다 희생을 다 했는데 우리가 지식을 갖추면서 성장할 때 다 칠십 년밖에 안 됐어요. 칠십 년 동안 인류에 있는 모든 전부 다 희생된, 그럼 지식이 뭔지 알죠? 인류에 있는 모든 신들이 전부 다 윤회하면서 전부 다 희생해서 만든 그 지식이 바로 뭐냐면 엄청난 에너지거든. 요걸 칠십 년 동안 다 먹고 성장했으니까 이제는 뭐가 되냐면 이천십삼 년도 일월 일일부터 후천시대를 맞이한 거예요.
그러면 진화기가 끝나고 성장기는 전부 다 칠십 년밖에 안 됐지만 이제는 뭐냐면 삼십 퍼센트 남은 시대는 전부 다 활동하는 시대거든요. 그럼 누가 지금 활동하는 거예요? 인류의 가지가 희생을 다 했어요. 몸통이 다 희생을 다 했어요. 그 이제 뿌리로 다 에너지가 왔기 때문에 모든 영양분을 갖다가 전부 다 몸통과 가지를 통해서 영양분을 다 올려줘야 되는데 우리 할 일이 이때 나오는 거예요. 그럼 우리가 지식을 가지고 다 성장했으면 우리의 에너지를 모두 다 먹었으면 이제는 누구를 위해 살아야 되는 거예요? 이 몸통과 이 가지를 위해서 정확하게 살아야 되는데 내가 누군지를 모르고 있다는 거죠. 그래서 내가 누군가를 알 수 있을 때는 마지막에, 마지막 일생을 살러 온 사람들이 정확하게 이때쯤 알게 되는 거지. 근데 수천 수만 년 동안 전부 다 뭐냐면 수행자들이 참나, 자, 나를 찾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했는데 그때는 찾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왜? 그런 신들이 아니거든. 마지막에 새로운 신들이 와가지고 전부 다 내를 찾아가지고 뭐 하냐면 내를 찾았으면 이제 다른 거예요. 내를 찾았으면 사람들이 뭘 하냐면 내를 못 찾기 때문에 사람들이 항상 하는 말이 자유. 나는 자유를 원한다. 나는 행복하게 살고 싶다. 그러면 내가 자유와 내 행복을 내가 추구하려고 하면 네가 분명히 이 땅에 왔을 때는, 인간으로 왔을 때는 분명히 의무가 있는데 그 의무를 행해야지만이 네가 뭔가를 이제 존경받는 인생을 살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렇게 전부 다 만들어진 거야. 근데 전부 다 내 자신이 누군지 모르다 보니까 내가 무엇을 해야 되지 모르고 있다는 거죠.